A하고 B가 1보다 크네요. 크고 1대 쭉의 최소값이 됐죠. 지금 이 3, 2 이거 보면 빼내는 게 좀 편하겠죠. 이거는 여기 3분의 2가 되죠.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되죠. 이렇게 3분의 2 로그 A, B 더하기 4분의 3 4분의 3 로그 B, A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 양쪽 다 지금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크니까, 자, 이러한 그래프를 그리면 되죠. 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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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이러한 것들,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죠. 이러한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, 자, 이리 되죠. 이리 되고 난 다음에, 그리고 진수도 전부 다 이거 1보다 크죠. 그러면 결국은 이 범위잖아요. 그죠? 무조건 이거 y 값이 0보다 크죠. 그죠? 그리고 이 값 전체도 0보다 크고, 이 값 전체도 0보다 크네. 자, 둘 다 양수일 때 생각할 수 있는 거 산술기하 평균이죠. 바로 떠올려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돼요. 이상, 이 더하기 결과는 이상, 그 다음에 2 루트 3분의 2 로그 A, B 곱하기 4분의 3 로그 B, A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자, 이거는 자, 이렇게 가는 느낌이 1되죠. 그죠? 이렇게 이렇게 1됩니다. 1되고 루트 2분의 2가 되네요. 루트 2 됩니다. 자, 됐죠? 그죠? 루트 2 이상이 되죠. 이 값이. 그래서 최소값은 그러므로 루트 2가 됩니다. 그리고 등호가 성립할 때, 등호 성립할 때는 3분의 2 로그 A, B하고 4분의 3 로그 BA 이렇게 같아야 되죠. 자, 그냥 이거는 이대로 끝냈어요. 등호 이렇게 한번 적어본 겁니다.